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Nuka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여러분 매드뮤뮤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스위치 버전의 언더테일에서 이제 hidden 캐릭터로 나온 캐릭터가 있어요. 매드뮤뮤라고 하는데 그 캐릭터가 그 어떤 유저분이 port를 해서 피씨로 port를 해서 이제 피씨로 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 이게 컨트롤이 신기하네. 더블유에이에스디가 blue soul, 아이제이케이엘이 red, 뭐 파란과 빨강색으로 나눠져 있나봐. 아무튼 뭐 confirm 하겠으면 Z랑 X. 오케이 오케이. Welcome back. 또 스토리, 스토리 모드. 에, 이게 마우스인가? 아, 원작이랑 구십오 퍼센트가 similar하다고. Endless, shop, 뭐, 뭐 이거 스토리를 해야겠죠? 아, 일단은 먼저 보자면 medium 하겠습니다. 아, 뮤뮤 인형이랑 특이한 행동을 한다. 오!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야, 너 우리 만지면 안 된다고, 이 빙구야. 특히 간지럽잖아. 어? 너 나 모른다고? 아, <laughs> 그럼 더더욱 좋지. 내가 이 완벽한 몸이랑 이제 융합을 하면 이제 난 아름다운 삶이 시작될 거야. 아, 하지만 융합을 하고 싶어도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아, 아, 좀 더 싸움이 필요해. 융합을 하면 좀 더 화남이 필요해. Anger! 그래, 너 닌겐 나랑 싸워라. 에? 이러, 이렇게 진행이 돼? 오. 잠깐. 잠깐만, 잠깐만. 볼륨, 볼륨 조절. 어래? 머리총이? 잠깐. 이게 뭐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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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야? 아, 그냥 공격을 해도 얘가 머리통만 올라가는구나. 안 들리냐고? 너 나 못 때린다고. 아, 잠깐, 잠깐. 어, 야메로, 야메로. 아, 나의 깊은, 어, 뭐, 아, 얘기할 게 많네. 그냥 일단 싸우자. 얘기할 게 참 많아. 근데 하여튼 뭔지 모르겠지만, 딱 보니까, 이렇게, 에? 오, 파란색이죠? 왼쪽이 파란색, 오른쪽이 파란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싸워보겠고, 지금 에이치피가 없네요? 두 방이나 맞았어. 아, pacifist 자비론에만 되나봐, 이게. 뭔지는, 아, 잠깐. 어, 완전 어려워. 완전 어려워. 저 이지로 할게요. 어차피 스토리는 똑같다고 하니까. 스토리는, 그러니까 이게 결국 이거 무슨 뜻이냐면 뮤뮤 인형이 뭔가 있었, 그냥 잘 몰라요. 영상을 본 적이 없어서. 아마 뮤뮤 인형이 대충 어딘가 떨궈져 있어. 그럼 걔랑 막 척척척 만지고 있는 거야. 쪼물쪼물쪼물 어물쪼물 하는데 갑자기 얘가 이씨, 이씨, 나 만지지 뭐 하면서 그 결국 막 인형이 아닌 진짜 몸을 손에 넣고 싶어서 뭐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이제 막 싸우는데 내가 얘를 때려도 머리통이 놀라가서 이제 데미지를 못 주는 거야. 그런 얘기인가 봐요. 그리고 컨트롤은 이거야. 이게 이, 이, 이 아름다운, 아, 이런 근데 진짜 헷갈리는데 저 언다인데도 이런 색깔 달라, 달라진 게 있나? 이런 거 엄청 엄청 어려워. 중에 파란색이, 파란색의 왼쪽, 빨간색의 오른쪽, 이 두 개를 일단 내 왼쪽 뇌랑 오른쪽 뇌를 분해시켜서 따로따로 생각해 봅시다. 간단해요. 뇌 분해시키는 건 뭐 누구나 하는 거 아닙니까? 중간. 호도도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도도. 네, 노래가 좋네요. 그 노래가 그거잖아요. 그 스파이더 댄스의 리믹스 버전이랄까? 이것도 이제 팬게임이라기보다는 원작을 뭐 포팅을 한 거죠. 원작 포팅. 그러니까 이제 원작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가, 어, 가능한 비슷하다고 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이지 모드는 이제 데미지를 받아도 다음 턴에 힐링이 되나요? 그럼 얼만큼 힐링이 되지? 아, 솔직히 네 방이면 너무 적지 않나? 이렇게 이지 모드가 아니라 이제 뭐 이게, 이게 이거야말로 노멀 모드지. 아하하하하. 자기 합리화. 이거, 이거. 아, 이제 보니까 쉽네. 심지어 이제 그 쉽게 했네. 왼쪽이라고 생각해도 되겠네. 아, 짜증나잖아. 그만 쳐. 뭐를 가져갔나봐. 아, 뭐, 뭐, 뭐? 아, 잠깐만. 아, 아니야. 와, 씨. 진짜 어려워. 아, 진짜 어렵진 않아. 진짜 어렵진 않은데. 어차피 뭔가 지금, 뭐, 뭔가 알피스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알피스, 내 생각엔 알피스 연구실에서 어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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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뭐요? 뭐야? <laughs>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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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뮤뮤, 야, 이씨. 오, 캐, 캐봉이 장난 아닌데? 드디어 나는, 에, 또, 언다인의, 아, 에? 언다인의 더미인가 봐, 애초에. 인형의, 인형이지만, 언다인의, 그러니까, 인형으로, 쓰, 에? 야, 씨. 야, 힐링 없이 이걸 어떻게 해. 언다인을 좋아하나 봐. 언다인한테 맞는 걸 좋아하나 봐. 막 그런 느낌? 살짝 사디스트? 에, 또, 됐어.
아, 사디스트가 아니야. 마소치스트. 마소 M이죠, M. 야, 씨. 굉장히 어렵겠네? 헛. 아, 반대인가? 야, 힐링 없었으면 난 이미 죽고 남았겠구만. 하하하. 에? 아, 근데 언다인한테 질투를 하고 있어. 아, 언다인, 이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있나봐. 알피스를 좋아하는 거겠지? 그래서 질투하고 있나봐. 오, 표정이, 표정이 어두컴컴해. 헤헤, 헤헤. 뭐, 다른 사람이 있다면, 그러면 어쩔 수 없지. 그 친구한테. <laughs> 그들, 그들의 광고, 그들의, 그들의 관계를 위해 박수를 치겠다! 으하하. 뭐, 하여튼 그런 거네요. 왜 아직 융합이 안 됐지? 드디어 내, 내 진짜 힘을 써야 되나? 막 그런 얘기를 하나 봐요. 이렇게, 이렇게. 아, 괜히 움직였어. 아, 그러니까 이게, 아, 아니, 반대, 반대, 반대. 힛, 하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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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잇. 오, 그. 아, 그만, 그만, 그만. 왜 안 되는 거야? 내가 얼마나 화나도, 내가 얼마나 싸워도 융합을, 이, 이 모벨이 융합할 수가 없잖아. 대체 뭐가, 뭐가 문제야? 내가 대체 뭘 잘못하고 있는 거야? 어? 아, 다른 방, 다른, 다른 emotion? 아, 막 사랑 같은 거? 뭐 그런 거를 써야 된다고? 인간, 그래. 사랑이 뭔지 보여주게나? 인간이요? 해, 공격 또는 자비. 자비죠. 자비란, 사랑이란 자비. 그렇게 끝나는구나. 어, 십 골드 얻었네. 그러면 이제 아, 한번 그걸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 자꾸 이제 공격을 하니까 내가 쉴 틈이 없어서 그 번역을 잘 못했는데, 매드뮤뮤를 하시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번역을 해주신다 한다면, 매드뮤뮤가 결국 언다인의 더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언다인이 이제 그 연습할 때 쓰는 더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때 그런 더미인데, 근데 그걸 뭐 좋아하는 것 같아. 하지만 그런 언다인을 위해서 조금 더, 어, 뭐랄까, 열심히 해주기 위해서 진짜 여자 몸을, 아니, 진짜 여자 몸인가? 어떤, 어떤 여성스러운 몸? 인형인가? 뭐 하여튼 어떤 몸을 받았어. 몸을 얻어서 이제 그 몸 안에서 이제 얘, 얘 뮤뮤의 영혼이 들어가서 이제 융합을 하려고 하는데 융합이 안 되는 거야. 융합을 하고 싶어서 좀 난리인데 하려면 어떤 감정이 필요하다. 아마 의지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어떤 감정이 필요하다는 걸 들어서 지금 아, 감정이라면 역시 싸움이랑 어? 그 뭐 뭐냐 그 진노 뭐 그런 거 있잖아. 아, 진노는 심했나? 어떤 격노 뭐, 뭐 화난 거 있잖아요. 앵그리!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이렇게 인간한테 야 들어와 싸우자 하는 거예요. 일단은 그 자비 엔딩에서는 아 아니다 다른 어, 다른 느낌 emotion을 한번 써보는 게 어떠신지 하면서 이렇게 권유해보는데 그것이 사랑이다 라고 하니까 이게 내가 자비를 보여주니까 이렇게 그렇게 되는데 한번 어택를 누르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래 하다 보니까 이제 보니까 좀 쉽네. 노멀로 해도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냥 뭐 솔직히 근데 어려울 리가 없긴 한데 뭐 자비 루트기도 하고 하니까 할만하네요. 한번 노멀도 도전해보기도 하고. 왜 안 되는 거야? 왜 안 되는 거야? 저, 저, 장비가 정지가 안 됩니다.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왜 안 되는 거야? 음, 다른? 다른 emotion? 그러면 사랑? 나한테 사랑을 보여주겠니? L O V E. 헤헤헤헤헤헤헤 그렇게 그냥 끝나네? 해. 진짜 스토리 모드에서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럼 한번 마지막으로 hard. One life는 좀 심하니까 하드가 이제 공격이 올라가나봐? 아, 그렇군. 하드 해볼게요. 해볼만 할 것 같은데? 들어와, 들어와. 타임스 투 정도야. 자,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볼까? 익숙해졌어. 흥. 들어와라, 들어와. 다 피하면 공격을 하게 되는 건가? 뭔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얘기도 있, 있는 것 같고 잘 모르겠어요. 빠바밤. 후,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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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슉, 슉, 슉. 흥. 내 공격은 음, 벌써 다 파악했지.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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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아, 노래가 진짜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게 스위치 포트를 그냥 스위치 언더테일을 해본 적은 없지만 이 캐릭터 있다는 존재는 알고 노래도 막 들어서 아는데 어, 노래가 스파이더 댄스를 원래 좋아했거든요. 근데 정말 리믹스, 결국 리믹스잖아요, 리믹스. 진짜 잘 만들었다는 생각해. 이 부분, 이 부분이 제일 좋아.
너무너무 좋아요. 자, 집중. 근데, 근데 이게 여자의 몸인지 아니면 그냥 인형인지 잘 모르겠어. 아, 하긴 인간은 아니겠구나. 설마 인간이겠어? 고양이인가? 고양이 몸? 괴물이겠지? 괴, 그냥, 아, 몰라, 몰라. 이게 몸인가? 아, 참, 모르는 게 너무 많긴 하지만, 귀찮아. 누군가가 설명해줄게, 이씨. 어어어어. 누군가가 설명해주겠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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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쉽잖아. 어허, 너무 쉽잖아. Synchronizing moving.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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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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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어, 아, 제기랄. 집중을 너무 안 했다. 에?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도 눌러주면 아주 아주 좋겠고요. 매드뮤뮤였습니다. 다음 편에 뵙도록 할게요.